윤석열이 사우디아라비아 총리와 이제 통화를 준비하던 그 시간에 맞은편에서 김건희가 너무 시끄럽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 맞은편에 김건희 집무실 안에서 김건희가 막 깔깔대고 막 시끄럽게 대화하는 그런 소리가 들리니까 윤석열이 오죽하면 이제 전화는 해야 되는데 저기서 깔깔대고 우는 소리가 그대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야 저기 집무실 문 닫고 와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경호부장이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가지고는 김건희 집무실의 문을 닫고 왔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 눈치 없는 김건희가 깔깔대고 뭐 웃고 떠들고 하는 소리가 심지어 문까지 뚫고 나오더라 이거죠. 그래서 문까지 뚫고 나오니까 이거 도저히 통화를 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구나 해서 윤석열이 가서 조용히 좀 해달라고 얘기 좀 전하고 와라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경호부장이 가서 얘기를 했죠. 그 얘기를 전하고 나니까 김건희가 조용해지기는 합니다. 얼마? 한 이 분쯤 조용히 하더라 이겁니다. 그리고 곧바로 다시 시끄러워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이 그때 화를 내면서 대통령 집무실도 닫아! 라고 지시를 했다라는 거고. 자, 그런데 여기서 몇 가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윤석열조차 컨트롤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자고요. 경호부장이 김건희한테 가서 그냥 무턱대고 문 열고서 조용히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만 얘기하진 않았을 것 아니에요. 분명히 뭐 사우디아라비아 총리와의 지금 통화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게 소리가 들어갈 것 같으니까 좀 조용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뭔가의 구체적인 설명을 덧붙였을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건희의 행동은 내 알 바 아닌데? 야, 그 통화보다 내 통화가 더 중요해. 내가 웃고 떠드는 게 중요해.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서 다시 떠들었겠는가. 그리고 또 하나는 전 저 이 분의 뭔가의 의미가 부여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분 동안 잠시 조용해졌던 저 시간이 김건희의 그간의 행보 등을 어떤 성격 등을 종합해서 생각해 보건대 제 생각에는 김건희가 잠시 벙찐 시간이 아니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처음에 조용히 하는 소리 듣고 아 니들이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판단이 아니고서야 역시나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애초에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납득하기 어렵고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분명히 김건희라면 그랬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 사진사의 폭로를 기반으로 생각했을 때도 내란의 연장선까지 이어지는 이 흐름들까지 저는 저, 결코 끊어낼 수 없는 포인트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왕이 되고 싶었던 김건희, 실제로 국정의 중심에 서고 자기 인사들로 대통령실을 장악하고 그리고 결정 과정에서 자신의 컨펌이 최우선적이라고 얘기를 하질 않나. 심지어는 대통령에게 보고되는 사안들에 있어서 자신에게도 보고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그 일화도 전해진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내란에 있어서 김건희가 중심에 서지 않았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김건희도 내란 획책에 있어서 빼놓고 얘기할 수 없다. 내란 수괴는 하나가 아니라 둘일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